여러분 반갑습니다. 이동호입니다. 예, 도대체 김현지가 누구길래 대한민국을 이렇게 온통 현지 열풍으로 하는지 모르겠습니다. 우선 김현지에 대해서 좀 보겠습니다. 넘겨봐 주십시오. 예, 지금 YTN 보도입니다. 대통령실 총무비서관이었다가 국회 출석하라니까 출석 안 하려고 지금 대통령실 제1부속실장으로 바뀐 여자입니다. 그 다음에 이재명 국회의원 당시는 수석보좌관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재명 경기도지사 할 때는 당시 비서관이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재명과 함께 성남시민의 모임 사무국장에다가 이재명이 성남시장 시절에는 이재명 성남시장실 바로 옆에 사무실을 가진 성남의제 21 실천협의회 사무국장이었습니다. 이재명과 지난 28년간 같이 했습니다. 다음 넘겨보십시오. 이게 지금 이재명의 그 휴대폰에 찍힌 텔레그램 사진입니다. 밑에 보십시오. 밑에 보면 뭐라고 나와 있습니까? 지금 출두 요청서가 왔는데 전쟁이랍니다. 여러분, 이재명의 범죄에 대해서 우리가 한 것도 아니고 민주당에서 고발한 사건으로 검찰에서 정당한 수사를 하겠다는데 전쟁이랍니다. 대한민국의 헌법과 대한민국의 사법권에 대해서 전쟁이라고 말하는 자는 혁명론자 주사파밖에 없습니다. 다음 넘겨봐 주십시오. 예, 제1부속실장으로 증언 펴려고 발령냈습니다. 도대체 김현지와 이재명은 무엇이 그토록 두렵길래 국민 앞에 나서기를 거부하는 것입니까? 다음요. 이 사진은 2010년도 사진입니다. 이재명 씨가 성남의 시장이 처음에 될 때 사진입니다. 이 사진은 2010년 5월인데 이 성남시장이 당선되고 성남시 인수위원회가 발족되는 사진입니다. 그 앞에 있는 여자 여러분 어디서 많이 봤을 겁니다. 통합진보당 이석기의 후배이자 경기동부연합 핵심인 김미희입니다. 김미희가 당시 2010년도 민주노동당의 성남시장 후보로 나왔다가 후보를 양보해버렸습니다. 그리고 성남시장에 이재명이 됐습니다. 여러분, 이재명 성남시장의 1등 공신은 누굽니까? 김미희입니다. 그리고 김미희가 아니라 김미희 뒤에 있는 경기동부연합 이석기인 것입니다. 다음 넘겨봐 주십시오. 이게 지금 당시에 성남시 인수위원회 명단입니다. 위원장부터 여러분 간사한 보십시오. 김현지라고 있죠.
이 시절부터 성남시의 최실세는 김현지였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지금 녹색으로 한 사람들이 전부 성남시에 있던 성남시 인수위에 들어간 경기동부연합 이석기 출신입니다. 이석기 후배들입니다. 다시 말하면 성남시는 이재명을 앞세워서 이석기가 장악한 것입니다. 다음요. 예, 여기에 보면 이석기의 그동안 했던 행보가 있습니다. 1990년도에 이재명은 성남에서 변호사 개업을 합니다. 그리고 이재명은 당시 성남을 장악하고 있던 이석기와 접촉하고 노동인권 변호사 활동을 하다가 95년도에 성남 시민의 모임을 만듭니다. 그리고 98년도에 김현지가 성남 시민의 모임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2001년도부터 성남 시민의 모임의 책임자 사무국장이 김현지가 됩니다. 여러분, 다시 말하면 당시 성남은 이석기가 북한의 지령을 받고 간첩조직 민족민주당을 만들고 그 근거지에 이재명이 활동했다는 겁니다. 저는 이재명의 만든 성남 시민의 모임이 이석기 경기 동부연합 산하 조직이라고 생각하는데 여러분 동의하지 않으십니까? 다음 넘겨보십시오. 저는 그래서 이재명과 김현지의 북한 문건을 보고 북한 지령을 수행했다고 생각합니다. 다음 넘겨보십시오. 지금은 이거는 당시 1980년대부터 재있던 시절부터 그리고 현재까지 2000년, 2010년까지 대한민국의 주사파의 모든 지령은 한국민족민주전선이 내렸습니다. 여러분은 잘 모르는 겁니다. 잘 모를 겁니다. 지하에 있던 조직이기 때문에. 이 조직은 뭐냐면 북한에서 단파 라디오로 대한민국 주사파에게 투쟁 구호를 가르쳐주고 투쟁 방향을 설정해주는 지하 지도부였습니다. 이것들에 대한 주사파의 태도에 대해서 가장 결정적인 문건을 제가 오늘 공개하겠습니다. 넘겨봐 주십시오. 이게 지금 당시에 반미청년회 우리 전대협 지하의 지도 책임자였던 조혁이가 쓴 문건입니다. 그 문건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나는 노태우 정권의 저지 파탄과 단독 분단 올림픽 저지 파탄을 위해서 한국민족민주전선이 지령한 투쟁에 목숨을 바칠 거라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뭐라고 이야기했습니까? 한국민족민주전선이 지령했다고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 다음 넘겨봐 주십시오.
2003년도에 한민정이 지령한 내용입니다. 민족과 자주 반전 평화를 하라고 지령하고 있습니다. 이게 뭐냐면 남과 북이 하나 되어서 미국 몰아내자는 말입니다. 그리고 대한민국의 전쟁 위협을 고조시키는 미국을 몰아내자는 얘기입니다. 이게 2003년도 1월 1일 한국민족민주선언 지령입니다. 다음 넘겨보십시오. 2003년도 3월 1일 날 지금 한민전의 지령을 수행하러 3.1절 집회에 참석한 이재명과 김현지 모습입니다. 왼쪽에 서서 촛불 들고 있는 이가 이재명이고 앉아서 안경 쓰고 촛불 들고 있는 여자가 김현지입니다. 다음 넘겨봐 주십시오. 김현지가 작성한 문건이 있습니다. 맨 밑에 보면 김현지라고 이름이 쓰여 있습니다. 그 김현지가 작성한 문건에는 민족자주 반전평화라는 한민전의 지령의 내용이 그대로 있습니다. 여러분, 2003년도 1월 1일자 북한 지하 지도부인 한민전이 지령한 내용을 김현지가 3월 2003년 2월 26일자, 다시 말하면 3.1절 집회에 참석할 방침에 지금 저렇게 쓰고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신건수에게 연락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신건수는 용인 외국어대학 총학생회장이고 그리고 경기 동부연합 핵심이었고 민주노동당 나중에 통합진보당으로 바뀐 민주노동당의 청년위원장이었습니다. 저는 그래서 김현재의 문건 내용을 봐서 그리고 거기에 경기 동부연합 책임자가 집행위원으로 있는 걸로 봐서 그 조직의 책임자는 이재명이던데, 이재명은 이석기의 지령을 수행하고 북한 한민전의 지령을 수행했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 의견에 동의하지 않으세요? 여러분, 이자가 지금 대한민국 대통령이 되어 있습니다. 여러분, 전시작전권을 환수한답니다. 이게 북한 한민전의 지령입니다. 저는 대한민국을 파괴하는 북한의 지령을 수행하는 이재명 대통령과 김현지를 도저히 지켜볼 수 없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10월 혁명으로 이재명 정권 다 하자! 다 하자! 다 하자! 감사합니다.